오늘은 비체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비체인의 가격은 33.2원으로 전일 대비 약 1.22% 상승한 상황입니다. 고가는 33.3원, 저가는 32.5원으로 비교적 좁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죠. 최근 24시간 기준 거래량은 1억 2천만 개, 약 40억 원 규모의 거래 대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흐름을 보면 5월 중순 고점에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다가 6월 말과 7월 초에 단기 반등을 시도했으나 결국 30원 중반대에서 수차례 저항을 맞고 있는 흐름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 자리는 강한 상승세로 이어지기보단 일정한 매물대 소화 과정이 지속되고 있는 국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32원 초반에서 강한 지지세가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8월 중순 이후로는 35원을 넘기지 못하고 되밀리는 모습이 반복되며 이 가격대가 시장의 심리적 상단 역할을 하고 있죠. 반면 30원 초반대에서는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며 바닥을 다지는 흐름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기 박스권 내 등락이 지속될 가능성을 시사하는데요. 이 박스권을 상방으로 돌파하려면 강한 거래량과 외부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비체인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최근 이슈로는 크게 두 가지가 눈에 띕니다. 첫째는 사물 인터넷 기반의 실물 자산 추적 시스템을 활용한 공급망 솔루션의 확장입니다. 비체인은 블록체인을 실물 경제에 연결하는 대표 프로젝트 중 하나로 특히 식품, 의약품, 럭셔리 브랜드 추적 등 다양한 실사례를 확보하고 있는 것이 강점이죠. 최근엔 중국 정부 주도의 친환경 정책, 탄소 배출 모니터링 시스템과의 연동 논의가 재점화되면서 관련 유통망 블록체인 솔루션으로서의 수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비체인이 개발한 VeCarbon 시스템은 이러한 탄소 발자국 추적에 특화된 플랫폼으로 실제 산업계 도입이 이루어질 경우 본격적인 실사용 확장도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글로벌 기업과의 파트너십 확대입니다. 과거 BMW, 월마트 차이나 등과의 협력 사례에 이어 최근엔 아시아 및 유럽 기반 물류 기업들과의 협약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체인의 경우 단순한 블록체인 플랫폼이 아닌 enterprise 솔루션 제공자로서의 포지셔닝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실사용 확대는 토큰의 장기 가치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존재합니다. 더불어 smart contract 기능을 고도화한 VeChainThor 메인넷의 안정성과 효율성도 주요 투자 포인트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블록 생성 속도와 수수료 측면에서 타 레이어 1 대비 우위에 있다는 점은 기관 및 B2B 거래 측면에서도 매력 요인이죠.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30원대 중후반의 박스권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33에서 34원 구간을 뚫고 36원 이상으로 안착하지 못하면 다시 31원, 심지어 30원 초반까지 되밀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비체인의 사업 모델과 시장 내 입지를 고려했을 때 점진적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블록체인 실사용을 강조하는 규제 환경이 강화될수록 비체인처럼 현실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구조를 갖춘 프로젝트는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이더리움 기반의 추적 시스템이나 다른 공급망 블록체인들과 비교해도 비체인의 사례수는 월등히 많고 그만큼 시장 검증을 거쳤다는 점에서 신뢰도도 높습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유통 물량이 매우 크고 대량 보유자의 매도 압력 이슈가 수시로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상승폭을 제한하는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급등보다는 점진적 흐름에 맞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외부 파트너십이나 정부 정책 발표 등 외생 변수에 따라 급변할 수 있는 리스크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과 달러 강세 등 매크로 요인 역시 알트코인 전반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점도 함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비체인은 확실한 실사용 사례와 검증된 B2B 모델을 가진 프로젝트이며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기술적 흐름상 박스권이 지속되고 있고 단기 모멘텀은 제한적인 상황이라 실적 뉴스나 강한 외부 자극이 없는 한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 지지선 부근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이나 33.5원 돌파 시 강한 추세 전환 여부를 확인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